별이 빛나는 밤에.
86문은 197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존재에 관하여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죽은 직후 그들의 영혼은 어디로 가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교리문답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영광의 교통의 상태가 되며, 영광의 교통이라는 것은 그들의 영혼이 완전히 거룩하게 되는 것과 가장 높은 하늘로 들어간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음을 밝혀줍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57문답은 이 생명이 끝나면 나의 영혼이 즉시 머리이신 그리스도께로 올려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스위스 신앙 고백도 신실한 자가 육신의 죽음이요 곧바로 그리스도께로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죽음 이후에 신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지금 어디 계신가? 사도 신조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가장 높은 하늘로 들어갑니다. 그리스도께로 올려진다는 표현은 문자적 의미에서가 아니라 물질적이고 통속적인 그리고 죄 많은 세상을 땅으로 비유한다면 하늘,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가장 높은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은 땅에 속해 있는 모든 한계와 대비되는 최고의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에 여호와께서 죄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고 하셨을 때 비록 그들의 전인에 내려진 심판의 성격을 말한 것이었어도 신자의 영혼은 땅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갑니다. 전도서 12장 7절은 이 부분을 명확히 구분해서 진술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흙으로 비유된 육신은 흙이 되어 땅으로 돌아갈 것이고 영혼은 지으신 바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말했습니다.
어째서 신자의 영혼은 하나님께 혹은 하늘로 올라가는데 육체는 땅으로 내려가며 흙으로 돌아가는가? 인간의 육체는 처음부터 어떤 한계로 지어졌거나 썩어질 것으로 창조되었는가? 이에 대해 모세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그 육체를 흙으로, 즉 이미 창조하신 물질로 만드셨고 그 다음 육체에 영혼을 불어넣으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육체와 영혼의 결합이 이원론처럼 이질적인 둘 사이에서 결합된 불완전한 창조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처음은 영광스럽고 조금도 흠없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더 이상 떨어질 가능성이 없는 존재는 아니었을지라도 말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완전한 결합이 깨어진 이유에 대해서 죄가 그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영혼과 육체의 분리를 가져오는 죽음은 죄의 결과이며 처음부터 창조되었던 분리의 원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신자들의 육체가 하늘로 올라간다 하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육체와 마찬가지로 땅에 묻히고 흙으로 돌아가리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심판의 증거라고 할 수 있고, 동시에 모든 인류가 아직 이 땅에서 셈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사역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데 다음에 이어지는 88문, 89문을 통해서 설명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모든 인류에게 남아있는 과제에 대하여 로마서 2장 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이라고 하셨고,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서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